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Get your funds up. Get your, get your fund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I'm a ballers in the building, throw your ones up. If you ain't throwing no money, then get your funds up. Get your funds up.
둘, 셋! 프로젝트 백 일 인증 일 차! 자, 영동대교를 밤비 내리는 영동, 죄송합니다. 영동대교를 지금, 아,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 한강물 보이시죠? 아, 풀백 프로젝트, 아, 이 일차, 이 일차인데요. 아, 정말 그 프로젝트 이 일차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한강 밑으로도 달리다가 다시 이제 한강 밑으로, 아, 위로 또 다리를 건너고, 이렇게 백 일간, 백 일간, 백 일간 하면 우리 뇌가 습관으로 딱 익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프로젝트 백 일, 뭘 하든지 몸에 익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자, 가고 있습니다. 저기 남산타워, 남산타워 보이시죠? 음. 어, 토요일 아침인데도 아, 이 바쁜 도시인들, 주말에도 바쁘죠. 아, 밖에 큰 자전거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영동대교에 자, 십육 번 건너고 있습니다. 와우, 아침부터 래퍼스. 후! 음, 멋있네요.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음, 새 타이어를 이용해서 이렇게 식물들을 심어놨네요. 음, 재활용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걷다 보니까 이제 근처에 성수 이마트, 성수 이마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 이마트에 네, 이쪽은 이제 초행길인데, 아, 저는 이렇게 모르는 곳을 걷는 게 너무 좋습니다. 도시에 모르는 곳. 또 혼잡하지 않고 뭐, 오, 또 들짐승 나올까 걱정은 안 되기 때문에 걷기에는 일단은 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 좋습니다. 좀 위험하기 때문에. 자, 어쨌든 가보고 있습니다. 야, 성수동, 음, 성수동 골목길입니다. 보인다. 드디어 왔습니다. 성수 이마트. 아, 아직 아홉 시 사십오 분 이십일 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직 매장이 안 열지 않았을까. 하, 자, 운동을 마치고 와도 시간이 아직 아홉 시 사십구 분. 야, 빨리 나오긴 했네요, 오늘. 아, 열 시부터입니다. 자, 맨날 와도 시작하는 시간이 헷갈려요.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트. 에스컬레이터 오늘 일찍 와서 아무도 없네요. 이럴 때는 이렇게 잠깐이라도 스트레칭. 자, 앞다리, 앞다리, 뒷다리 이렇게 자, 스트레칭. 자, 스트레칭. 그렇죠. 앞다리를 쭉 밀어서 사람들이 많을 때는 안 되지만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잠깐이라도 자투리, 자투리 운동. 도착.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야, 내가 전세 다 낸 것 같네. 우. 마트면 항상 기분 좋잖아요. 자, 열 시 딱 맞춰서 온 적이 거의 없었는데, 와, 성수동 이마트. 조금 속옷이네요. 지금. 자, 이제 여기는 마지막 일 층 성수 이마트. 삼 층까지 있는데 일 층은 식품, 이제 이 층은 뭐 의류, 신발, 그리고 삼 층이 가전, 뭐 가구 뭐 이런 걸로 돼 있네요. 오, 와, 햇사과 한 봉지 가득 담아 만 원. 샤인머스카포도 와, 먹는 데여도 또 난리 나죠? 아우, 키위. 키위 열 개 구천구백 원. 오늘의 물가입니다. 오, 자, 와우, 계란. 성수 이마트 좋네요. 어, 다음에 이제 차를 가져와야겠습니다. 와, 샐러리가 너무 좋네요.
샐러리가 좀 맛이 좀 한약 같기도 하긴 한데, 어, 요거 샐러리,
당근 두 개 사도 돼요.
몸에 좋은 샐러리.
당근 두 개 사도 된다고.
아이가 샐러리를 좋아하는데 샐러리가 또 이렇게, 어, 싱싱한데 가격까지 착한 샐러리. 이것도 사야겠습니다. 대파. 대파도 너무 좋고, 음, 버섯, 감자, 연근,
샐러드 믹스는 지금 거야, 언니.
음,
아니 오늘 단호박이 구백구십 원이라고.
고추.
이거 맞아요?
야, 정말 각 생산지에서 온, 원산지에서 온 것들. 당근, 당근도 좋은데, 음, 어, 뭐 마트 물건들이 요즘 다 좋은데 특히 또 이 성수이마트가 어, 풍성합니다. 지금 굉장히 풍성하네요. 와, 파프리카. 와, 여러분 어릴 때 해피라면 기억나시나요? 좀 저랑 좀 비슷하신 분들은, 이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은 해피라면, 제가 어릴 때가 네 살 땐가 그때 먹었던 것 같은데 이게 다시 리뉴얼 돼서 나왔습니다. 음, 근데 그 어릴 적, 어릴 적 먹었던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그 아기 때 먹었던 라면을 처음 접했을 때, 엠에스지를 접했을 때 그 짜릿함, <laughs> 그런 맛은 아닌데, 와, 천사백팔십 원. 싸다. 싸긴 싸다. 음. 해피라면 어쨌든 추억의 맛입니다. 추억의 맛. 초코볼, 홀로, 홈런볼. 아, 홈런볼 너무 맛있죠. 와, 여러분 눈으로 드세요. 과자 눈으로 드십시오. 음. 여러분은 무슨 과자 좋아하세요? 땅콩 과자, 쿠키. 저는 이제 스낵류 뭐 다 좋아합니다. 가리지 않고. 리츠 요거 치즈 맛도 짱인데 요것도. 하, 뽀또 이건 사면 안 돼. 이거는 다 먹어. 그래서 안 돼요. 자, 눈으로 먹는 콩. 너무 좋아. 이번엔 초코. 와, 살 디룩디룩 찌는 초코. 그래도 당 보충을 위해서 가끔 먹는 초코. 와, 이제 스낵.
젤리. 맛있죠, 맛있죠. 와, 뭐 하리보 세일도 하고, 음, 하리보 세일도 하고, 한 바퀴 돈 것 같네요. 선릉에 있는 사우나. 아, 요즘은 이제 신개념 사우나라고 해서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클럽 K, 선릉역 클럽 K. 자, 계단으로 내려가서 오늘의 피로를 싹 씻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일반 찜질방하고는 어, 좀 다른 책도 볼 수 있고, 아, 카페테리아도 있고, 음, 깔끔합니다. 정말. 선릉역 클럽 K. 제가 자주 옵니다. 어, 깔끔한 찜질방 오시고 싶은 분 한번 와보세요. 클럽 K에서 아, 산소방. 아, 편백나무 냄새가 너무 좋네요. 음, 찜질방 바로 밑에는 아, 운동할 수 있는 실내 헬스장이 있습니다. 음, 와, 찜질방 안에 미술, 미술전. 음, 반고 그림. 여기가 미술관이냐, 찜질방이냐. 하, 오늘도 미션 성공하고 힐링까지 하고 갑니다. 오늘 플백 프로젝트 인증 삼 일째 성공!